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봉고쓰리 트럭 일 톤 초장축 킹캡 CRDi 차량 갖고 왔는데요. 이 차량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장 이제 인기 많고 선호도 많은 블루 컬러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 차량이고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어, 보시면은 앞쪽에 이제 전, 전면부 상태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뭐 덕트 부분이나 하단 부분도 깨끗하게 전혀 기스, 기스나 뭐 긁힘 없이 관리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사이드 미러도 깨끗한 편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용도 변경 없고 여기 살짝 긁힘 있네요. 여기 살짝 요런데, 네, 여기도 살짝. 어, 이 차량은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교체 아예 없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휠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고, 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어, 타이어 상태는 아주 양호하고 여기 요런 데 살짝 이렇게 좀 긁힘은 있네요. 음, 요렇게 약간 어, 뒤쪽, 네, 여기 요런 부분들은 조금 주차하거나 이동하시면서 좀 기스가 났던 부분 같고요. 이 뒤쪽도 약간 이렇게 체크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뭐 리어 램프나 이런 부분들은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내부 보시면은 전반적으로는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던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가 십삼만 정도 되니까요. 이런 부분 감안해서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래쪽에 하단에 그 부분도 체크해 주시고, 좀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좀 기스가 있는 편이기는 하네요. 네, 이렇게 이쪽에도 조금 긁힘이 있고, 네, 이렇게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내부 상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십삼만 육백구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스티어링 휠 상태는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이런 사용 흔적은 살짝 있고 이런 부분들도 사용 흔적 살짝 살짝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중앙에 이제 센터 fascia 보시면은 에어컨 공조 시스템, 어, 이런 부분들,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 버튼 상태는 뭐 까진 거 없이 그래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편이기는 하네요. 이렇게. 음, 기어 노브 보시면은 약간의 이런 상처 살짝 있습니다. 이런 거 체크해 주시고, 이 부분은 살짝 좀 지워졌네요. 이런 부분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중앙에 보시면은 컵홀더 수납 공간 있고, 이 부분은 이제 폴딩 가능하고요. 이거 어떻게, 어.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그리고 시트 상태 보시면은 시트 상태는 그래도 전반적으로 깨끗한 편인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글러브 박스 한번 보여드릴까요? 글러브 박스 이렇게 안쪽 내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선 바이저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나-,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던 것 같고요. 어, 안쪽 내부는 설명 여기까지 하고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천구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뭐 사고 이력이나 이런 거 아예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저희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